Another night, another date. The same old Starbucks with a brand new face. But he made me smile.
안녕하세요. 저는 KUTV 만원의 행복에 출연하게 된 고려대학교 신소재공학부 14학번 박지훈입니다. 1학년 때 무분별한 소비를 했던 것에 대해 반성하고 새해엔 올바른 소비 습관을 들이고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PC방이나 당구장, 노래방 등의 유흥을 자주 즐기는 편이고요. 또 밥을 집에서 차려 먹을 수 있는데 되게 귀찮은 마음에 밖에서 사 먹는데 돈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또 술 마시는 데에도 상당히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축은 못하고 있어요. 이번 촬영을 계기로 알뜰한 대학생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이제 좀 배가 고파져서 그나마 안암에서 제일 싼 곳 중에 하나인 알촌에서 밥을 먹으러 왔어요.
아, 그래도 3일 동안 1만 원으로 버텨야 하는데 벌써 3분의 1을 쓰는 건데 괜찮으신가요?
어떻게든 되겠죠. 저 선물 만들 재료 사러 문구점 가고 있어요. 다 왔네요, 이제. 제가 만들 거는요, 하트 솔라시라는 건데요. 말 그대로 종이로 하트를 접은 다음에 그 안에 솔라시를 넣은 거예요. 주로 연인들끼리 주고받는 선물이죠. 그건 비밀인데요. 곧 알게 되실 거예요. 일단 아까 구입한 솔라시를 동그란 모양으로 잘라줘야 돼요. 그 다음에는 색종이를 일단 크기에 맞게 잘라줘야 돼요. 제가 이래봬도 손재주가 좋습니다. 종이접기를 꽤 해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뒤에서 보면 하트가 나오고 끝부분을 살짝만 접어주면 이렇게 하트가 만들어졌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 빈 공간에 이거를 이렇게 넣고 끼워서 닫아주면 하트 솔라시가 완성이 됩니다.
자, 이제 여차여차해서 하트 솔라시 10개는 다 만들었고요. 돈이 부족한 관계로 솔라시 박스랑 색종이를 이용해서 포장 박스를 만들 거예요. 장장 2시간 노력의 선물로 친구에게 줄 선물을 만들었어요. 이 가져왔어요.
이게 뭐야?
하트 솔라시래요.
아, 좋죠. <laughs> 직원이가 이런 거 줄 줄 몰랐는데 뭐 열심히 만들어서 줬으니까 오글거리는데 뭐 기분은 좋네요. 지군이가 만원의 행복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뭐 한번 해본다니까 그냥 끝까지 잘 마무리 해봤으면 좋겠다는 말만 해주고 싶네요. 네.
일단 점심을 너무 비싼 걸 먹어서 내일부터 좀 빠듯할 것 같은데 절약을 해야겠고요. 선물 만드는 건 굉장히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밖에서 돈을 너무 많이 써서요. 오늘은 집에서 밥을 만들어 먹으려고요. 제가 요리를 아주 잘하진 않는데 그냥 평범한 자취생 정도는 해요. 네, 지금 여행 미션 수행하러 한강 가려고요. 아마 여의나루역으로 갈 것 같아요. 네, 원래 여의나루역까지 환승해서 가려 했는데 여기서 내리면 1,050원만 들고 환승해서 가면 1,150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왕복 200원을 아끼기 위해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려고 합니다.
먼 길 걸어와서 좀 힘들긴 한데 경치 좋고 공기 맑은 데서 혼자 생각할 시간 가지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고 좋은 것 같네요. 그냥 작년에 회한 같은 거 앞으로 살아갈 그런 1학년, 아니 2학년도 생각하고 작년에 뭔가 치열하게 살지 않았던 그런 점이 후회되는 것 같아요. 돈도 많이 쓰고 뭘 열심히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올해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알바 자리도 구해서 돈도 벌고 그냥 여러 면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. 네, 돈이 부족해서 돈 아끼려고 그냥 200원씩 주고 몽쉘 2개를 사서 이걸로 때우려고요. 어제는 좀 생각 없이 돈을 막 써서 오늘은 조심스러운 약간 빠듯한 하루를 보내게 된 것 같아요. 좀 전에 저녁을 과자로 때운 것도 그렇고요. 그래도 그것 때문에 오랜만에 집에서 밥도 차려 먹고 한강 둔치 가서 마음의 안정도 되찾고 여러모로 보람 찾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이 이거 찍는 거 마지막 날인데 지금 점심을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집에 밥이 없고 마침 쌀도 다 떨어져서 밖에서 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계산을 좀 해보니까 지금 10,000원에서 쓴 돈을 빼면 한 1,000 얼마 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알촌 이런 데는 못 가고 좀 싼 걸 먹으려 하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고엣을 갈까요?
고액 1,500원 더 있지 않나요?
그러면 좀 위험하겠죠. 그러면 봉구스는 될까요?
돈코스도 1,500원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어쩔 수 없이 삼각김밥을 사 먹어야 될 것 같네요. 네, 오늘 마지막 날의 미션은 올바른 소비 습관을 들이기 위한 세 가지 방안을 생각하고 제 상황에 맞게 구체적인 틀을 잡는 건데요. 제가 고민 끝에 세 가지 방안을 생각해냈고 그것을 지금 이 종이에 옮겨 적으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이제 종이에는 다 옮겨 적었고요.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생각한 세 가지 방안 중에 첫 번째는 가계부 적기예요. 근데 가계부를 구입하면은 또 그게 지출이 되니까 모바일로 가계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은 다음에 수입과 지출을 기입하면 직접 손으로 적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간단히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안은 수입의 일정 부분을 항상 저축하는 건데 10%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. 마지막 방안은 할인과 적립을 잘 활용하는 건데요. 모두 휴대폰 쓰시니까 통신사가 있을 건데 통신사 할인과 그 다음에 요즘 대부분 카드 결제를 이용하시니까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포인트 적립에 관한 걸 자세히 알아본 다음에 그걸 잘 활용하면 지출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일단 오늘은 구체적인 소비 계획을 세워서 일단 그게 가장 뿌듯한 것 같고요. 그리고 3일 동안 10,000원만 쓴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잘 견뎌낸 제 자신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. 장담은 못하겠는데 그래도 3일 동안 최대한 아끼려고 노력했으니까 성공하지 않을까 싶네요.
어, 아, 200원이요.
네.
어, <laughs> 어, 그래도 이게 그냥 막 많이 남긴 것보다 200원 남기고 아슬아슬하게 성공한 것 같아서 더 짜릿한 기분이고요. 단순히 방송에서만 끝날 게 아니라 앞으로도 올바른 소비 습관을 들이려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